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페이트 시리즈에 나오는 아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Let's go. 알피지 모드 갑시다. 자, 영영 에미야시로 아처 Q스킬 학익 삼 년, 학익 삼 년 익죠. 차하. 자, 데미지가 영 레벨, 아, 삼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플러스 오십 곱하기 영 레벨, 총 네 번 때리죠? 총 네 번. 좋네. 자, 그리고 W 같은 경우는 칼라드보이그 투, 거리가 맵 전체예요. 자, 맵 전체라서 굉장히 좋죠. 데미지가 발사 시 삼백 곱하기 스킬 레벨, 스킬 레벨, 폭발하면은 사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삼, 거리 맵 전체.
カラドボルグ。行くぞ。
이크죠. 하하하. 자, 이 스킬은
ロー
로 아이아스, 지천을 뒤덮는 일곱 개의 원한 로 아이아스. 모든 데미지 무시하고요. 지속시간은 사 초, 팔 초, 십이 초, 십육 초, 이십 초까지. 한마디로 무적이 된다는 거죠.
カラドボルグ。
가라드볼그. 자, Q스킬 한번 더. 싹. 이크죠.
終わりだ。
흐세. 얘는 데미지 무시하기 때문에 골렘 한 마리를 조져야 되나? 자, R스킬은 간장 막양 오버엣지입니다.
行くぞ。終わりだ。
자, 데미지가 Q스킬 데미지 두 배로 증가, 공속 증가, 평타시 민곱하기 일 데미지, 지속시간 삼십 초, 육십 초, 구십 초. 자, T스킬 배웠습니다. 이게 개사기거든요. 아, T스킬 이십 대 배우는구나. 좋네. 자, 갑니다. 고유결계 Unlimited Blade 워크스.
この七点突破できるか。
오, 간지난다. 어?
終わりだ。
이게 거리가 맵 전체라서 데미지가 다 들어가요. 자, 보이죠? 자, 드래곤 존 다 사라졌고, 임페는 좀 약하네. 하지만 칠만원 벌었다는 거. 이걸로 이제 임페 잡으면 되겠지? 아, 그냥 어차피 무적이니까 이 스킬 쓰면은 체력 올리지 말고 민첩으로 올리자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잡아, 잡아, 잡아! 개센데?
行くぞ。終わりだ。
와우. 자, 전용템 Unlimited Blade 워크스. W 스킬 데미지가 두 배가 되고요.
カラドボルグ。
T 스킬에 영 점 오 초당 삼십 곱하기 영 레벨 데미지 추가.
行くぞ。
일단 영 레벨 데미지가 들어가면 굉장히 좋죠.
終わり だ。
어, 세긴 하네, 이거. 무적도 있고. 변신기는 Q 스킬만.
終わり だ。
Q 스킬만 두 배.
カラドボルグ。
와, 평타도 세다. 백만원 바로 벌리네. 좋긴 하네요. 민첩도 찍어주고.
行く ぞ。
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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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
終わりだ。カラドボルグ。
오월이다. 자, T스킬 쳤으니까 한번 가볼까요? 길게 끌어서 좋을 거 없죠? 자, 일단은 로 아이아스 키고.
ロ ーアイアス。
오, 존나 아파. 어, 그래, 세네.
カラドボルグ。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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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오!
終わりだ。
세다.
Unlimited Blade Works。
고위결계, Unlimited Blade 워크.
この地点突破でき る。
과연 얼마나 달지? 와, 모든 몹이 녹아버렸어.
終わりだ。
미니맵 깔끔하죠? 가자! 잡았나? 아, 안 잡았네? 뭐, 이 정도면 근데 세네.
カラドボルグ。
통, 통, 통. 와, Q스킬 세다.
終わりだ。ローアイアス。
마지막은 R스킬도 한번 다시 써주고.
終わりだ。
아이씨! 받지 않네. 하지만 Q스킬로 마무리. Q스킬이 제일 센 것 같은데?
行くぞ。 終わりだ。
제대로 맞으면은? 자, 좀 설명하면서 대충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분 중반대 기록. 자, 진짜 빨리 하면 오 분까지 나오겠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까지였습니다.